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오늘의 운세 타로 마스터 운오다 인사 올립니다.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백 명이 되기까지 구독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께 보답하는 의미로 방송이 나가는 날짜와 주민등록상 생일이 같으신 분께는요, 타로로 보는 운세나 아니면 영동수리와 주역으로 풀이하는 이름풀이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신청하는 방법은요, 주민등록 앞 번호를 찍으셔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 생일하고요, 주민등록 생일이 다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기준은 주민등록상의 생일이 방송 나가는 날짜와 같으면 됩니다. 많이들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양력으로 오월 십이일 일요일 기유일의 운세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운세 보는 방법은요, 지금 네 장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 중에서 음, 뽑고 싶은 번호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그 번호에 해당되는 타로가 오늘 본인의 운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이 되셨다면 지금부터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는 내천대장. 내천대장에서 여기 이제 요 밑에, 밑에 보면 요게 꺾여요. 이게 이제 꺾여져 있는 거예요. 이제 꺾여지는 거가 있는 거는 이제 표상으로 볼 때 속은 썩었다. 겉은 그럴듯하나, 그래서 겉은 이제 그럴듯하나 속은 꺾여 있다. 이게 꺾여 있으므로 불안하다. 그리고 이제 외화내빈이라. 그리고 음, 내가 어떤 보이지 않는 발밑을 주의하라. 그 얘기 뭐냐면 아랫사람이거나 아니면 가정에서는 집안. 그래서 주변에서 볼 때는 별일이 없어 보이나 나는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많다. 그래서 이거는 이 대장이라, 내천 대장의 대장은 클 대자에다 장할장자를 써서 리더, 리더나 무슨 일은 이제 오너, 무슨 이제 그룹의 단체장, 이렇게 좀 약간 어디 가나 이제 우두머리적인 성향은 있어요. 그래서 우두머리적인 성향이 있다 보니까는 외부에서 볼 때는 굉장히 튼튼하고 견실해 보이고 강해 보이나 내부는 굉장히 연약하고 허점이 많다. 그래서 내가 뭔가 크게 크게 뭘 하려고 하는 거에는 조금 약간 실속이, 실속이나 내가 이제 현재 어떤 모든 조건이 좀 부족함으로 내 분수에 맞게 계획을 세워서 무슨 일을 추진하셨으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연애캐 같은 경우에는요, 음, 좀 지금 만나고 들떠 있다. 만나서, 만난 지 얼마 안 된 경우도 있지만, 오래됐다고 해도 늘 어떻게 진정이 안 되고 들뜨고 이제 기분이 좋아서 들뜰 수도 있고요. 늘 들떠 있는 기분인데, 이제 결혼까지 가는 건 아니고 연애만으로. 그래서 결혼하게 되면 좀 약간 더 신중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취업, 취업을 원하시는 취준생분들은요, 지금 철도, 철도국이나 철도 관련, 음, 철도 관련 저 직장, 아니면 이제 건축, 건축업, 아니면 이제 서비스업 계통, 그런 데는 좀 약간 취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이사 같은 경우는 집에 시끄러운 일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전운은 이제 원만해요. 금전은 원만하긴 한데 조금 약간 허세, 허세로 인한 음, 돈 씀씀이 좀 많이 나갈 수 있어요. 내가 뭐 누구를 주마라고. 그래서 이럴 때는 돈거래는, 돈거래를 하게 되면은 회수가, 회수는 하긴 하는데, 받아내긴 하는데 굉장히 과정 중에서 어려울 수 힘들고 신경이 많이 쓰이므로 가급적이면 돈거래는 이럴 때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세 같은 경우는 이 캐가 나왔을 때 운세는요, 되게 내가 이제 너무 지나쳐서 앞장서 전진하는 게 너무 의욕이 넘쳐서 지나쳐서 실패하는 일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제 브레이크를 걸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소망 같은 내가 이제 뭘 이루고 싶어 하는 거는 이제 누구 주변에 그쪽에 연결이 되는 사람이 있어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은 굉장히 이거는 내가 의욕이 충만해서 뭐든지 될 것 같은 그런 굉장히 힘, 희망이 넘치고 그렇긴 하지만 조금 아래, 아래, 아랫사람 누구랑 같이 한다면 아랫사람이나 아니면 지금 가정을 잘 돌본 다음에 바깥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소개팅, 소개팅 누굴 소개받거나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중간에 소개자, 소개자의 말이 좀 약간, 약간 좀 이제 부풀린 게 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그분도 이제 그렇게 듣고 와서 얘기를 하겠지만 좀 부풀린 게 있으므로 조금 더 상대방에 대해서 좀 알아보셔서 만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는 음, 분쟁, 소송, 지금 소송이 걸린다는 것은 이제 고집 부리지 말고, 그래서 고집 부릴 상황이 아니고요. 고집 부리지 말고 가급적이면 타협을 하라. 그래서 이거 나면 현재 운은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내가 처리할 수 있는 강한 힘이, 강한 운도 있고 강한 힘은 있는데 좀 굳센 운이에요. 그런데 그런 강한 운세만 믿고 내가 너무 음, 교만하고 자만하지 마라. 좀 부드럽게 처세를 하면 음, 그 강한 운을 좋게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 번 카드였고요. 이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이 번 카드는 지천태. 지천태라는 것은 위에는 땅이고 밑에는 하늘이에요. 그래서 이제 표상으로 보면 땅은 밑으로 내려오려고 하고 하늘은 위로 올라가려고 해서 서로 어떤 밀착된 관계. 그래서 이거는 하늘과 땅이 만났다. 그래서 합쳐졌다. 그래서 서로 의견이 일치하여서 힘을 합치니 모든 것이 좀 순조롭게 돌아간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육십사 쾌 중에서 주역의 육십사 쾌 중에서 최고의 안정되고 발전할 운에 들어선 거예요. 그래서 지천태쾌가 나오면은 가장 좀 안정된, 그리고 이제 이런 이게 나올 땐 되게 이제 보면 부부가 화합이 되고 자손이 좀 잘 되고 있고, 그래서 또 집으로 또 이사를 한다면 이럴 때 이제 늘려서 가는 이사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오니 형통하다. 그래서 천지가 하늘과 땅이 사귀어서 서로 서로 서로가 이제는 하늘은 위로 땅은 밑으로 그걸 사귄다고 표현했어요. 천지가 사귀어서 만물이 통하는 것이며 위와 아래가 사귀어서 서로가 협조하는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되고 평화로운 그러한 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만나고 있는 사람은 이제 좋은 만남으로 결혼까지도 가능하다. 그래서 남녀 서로 좋은 인연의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소개팅, 지금 누굴 만나고자 소개를 누가 해준다는 입장에서 보면은 소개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 있으나 결국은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런 소개팅은 받으시, 받아서 만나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업은 이직운도 좋긴 해요. 이직운도 좋긴 한데 현재 직장에서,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있으시다면 그 직장에서 내가 인정을 받고 그에 따른 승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전운은 음, 원만하다. 근데 또 내가 누구를 빌려준 돈이 있다면 그것은 지금 받아내, 받, 받았다. 빌려준 돈이 최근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돈은 조금 약간 여유가 있고요. 이사는 좀 지금보다 좀 더 나은 곳으로 이사운이 있다. 좀 늘려서 간다거나 더 좋은 곳으로 이사, 평수를 늘리던 금액을 늘리던 좋은 곳으로 조금 더 발전되는 그런 이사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세 같은 경우는 아주 순조롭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순조로운 운에는 항상 대비책으로 좀 약간 내려 정상까지 올라간 산에서 이제 내려온다는 그런 개념으로 조금 조금 이제 좀 자제하고 지나친 여기 이 상황에서 좀 더 지나친 무리만 하지 않으면 지금은 어떠한 일을 해도 관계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은 지금 현재 사업이 굉장히 이미 자리를 잡아, 잡은 사업이거나 오래돼서 자리를 잡았거나 탄탄하게 지금 항상 뭐 이렇게 들고 나는 게 없이 뭐 어떤 경기에 따라서 크게 약간의 변동은 있으나 큰 변동이 없이 그냥 안정된 상태가 되고요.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전망이 밝다. 좀 더 새롭게 하시는 분은 열심히 노력을 하시며 앞으로 전망이 밝겠습니다. 자, 세 번째 카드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화, 수화기제. 수화기제라는 것은요, 기제라는 건 이미 이루었다. 이루었다는 것은 뭔가 됐다. 이, 이, 이미 기자에다가 이제 건널 제자 쓰는데 이제 완성이 됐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끝에 여기가 이제 출구가 음의 음캐인데 그걸 표상에서 어떻게 봤냐면 출구가 뚫렸다. 그래서 한 이미 한 이미 이루어진 상태로 앞으로 유지만 잘하면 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제사 끝나고 나면 이제 음복을 하잖아요. 음복하듯이 이제는 뒷수습만 잘 해라. 그렇게 되는 상황이어서 이 캐가 나왔을 때는 이미 모든 상황이 잘 이미 잘 돼 있는 상황이니까, 이루어진 상황이니까 현상 유지만 잘하면 되는데, 현상 유지 잘하는 게 사실 앞으로 전진하는 것보다는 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현상 유지만 잘하라. 현재 상태를 유지를 하라. 그래서 연애캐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간에 굉장히 결혼을 결혼을 앞두고 있는 깊은 사이. 그래서 이제 택일할 일만 남았다. 아니면 지금 만나고 만난 지 얼마 안 되신 분 같은 경우에는요, 서로 간에 이제 앞으로 결혼까지 생각하는 서로 깊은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소개팅, 소개팅을 받거나 소개, 저기 지금 얘기가 오고 가시는 분은요, 이루어진다. 근데 약간 뒤에 불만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신중히, 신중히 잘 좀 생각하여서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불만이라는 게 큰 불만인데 내 뜻에 안 맞는 불만이 돼요. 그래도 이제 좀 신중히 만났으면 좋겠고요. 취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옮길 생각은 하지 마라. 왜냐하면 이직은 좀 약해요. 그래서 만약 이직을 한다면 한, 저, 한 가을쯤, 가을쯤 이직을 하는 게 낫고, 지금 현재는 다니고 있는 직장 다녔으면 좋겠고요. 새롭게 내가 직장 지금 구직 중이다. 이직이 아니라 하는 분은 이제 저기 본인이 원하는 자리가 나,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사 같은 경우는 이사하면 좋다. 그리고 이제 금전운도 현재 상태에 이제 만족하고 있고요. 음, 소망은 내가 뭔가 원하는 바가 있다면은 원하는 바는 그냥 음? 방해가 있어서 조금 늦어지지만 이룬다. 그래서 이거는 수와 기제는 현재 모든 게 이루어진 상태이므로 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새롭게 일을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현재 일을 한결같이 계속하라. 또 만약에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더 큰 일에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더 전락이 돼서 안 될 수가 있으므로 이럴 때는 현재 하고 있는 일을 현상 유지, 현 상태를 계속 유지해서 현재 하는 일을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사 번째 캐는 화풍정. 화풍정의 솥을 얘기해요. 솥을 얘기했는데 이제 이런 솥은, 화풍정이라는 솥은요, 이제 표, 저기 이 솥 밑에는 사, 소, 솥 발이, 발이 세 개가 있어요. 발이 셋인 솥인데요. 셋이라는 것은 세 개가 있어야 이제 이게 안정된 상태가 되거든요. 안정된 상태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쓰러지지 않는 상태. 그래서 이건 그냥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고 세 사람, 세 사람이 하는 그런 어떤 재출발에 이제 굉장히 좋은, 새롭게 모여서 새롭게 일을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고 인화 단계를 매진해 나가면 시간이 갈수록 좋아지는 상황이므로, 그래서 이거는 서로 이익금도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음, 과거의 어떤 과거의 어떤 방식은 버리고 새롭게, 그래서 이 솥에 있는 어떤 솥에 담긴 음식이 있다면 그것을 버리고 새롭게 확 버릴 때는 확 버리고 새로운 음식을 담는다. 그런 뜻으로 뭔가 내가 새로운 아이템으로 새로 시작을 하면서 사람도 새로운 사람이 만나서 세 사람 만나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일의 진행사항이나 앞으로 이익은, 이득은 굉장히 큽니다. 근데 특히 이런 운이 나, 이런 화풍정캐가 나왔을 적에는요, 음, 내가 지금 결혼을 앞둔 사람 같으면 굉장히 좋은 배필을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고, 결혼하신 분인데 지금 임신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임신캐도 되겠어요. 그 사업을 하시는 분한테는 이제 어떤 귀인의 도움으로 번창할 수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연애, 지금 연애 중이신 분 같은 경우는 선남, 선녀, 남녀가 서로, 음, 서로 이제 선남, 선녀라 할 수 있고, 여자는, 지금 여자분은 인물이 좋은 남자를 만나고, 남자는 굉장히 똑똑한 여자를 만나겠, 만나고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혼자, 결혼하신 분 같은 경우는 부부 사이가 원만하며 서로가 상대방에게 좀 만족해하는 그런, 그런 관계고요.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쪽에서는 굉장히 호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 쪽이, 우리 쪽이 회담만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나만 승낙하면 이 소개팅은 성립이 되겠다.
그 취업은 이직이나 취업은 지금 이직운도 괜찮고요. 취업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곧 취직이 되겠고요. 금전운도 원만하고 이사는 뭐 그냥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간다고 나쁘고 안 간다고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해도 좋고 이제 안 해도 무방하다. 그리고 지금 내가 계약이나 뭘 살라고 부동산을 살라고 하신 분 같은 경우는요. 음, 원하는 금액으로 계약이 되고 내가 원하는 금액으로 살 수 있다. 그래서 이 화풍정이 나왔을 때는 부동산 매입이나 증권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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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를 내가 볼 수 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화풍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업 같은 경우는 서서히 서서히 나아진다. 그래서 어떤 묵은 묵은 기존의 관습을 버리고 새로운 운영 방법을 도입하라. 이렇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게 나올 때 이제 가마솥에 가마솥에 밥을 가마솥에 밥을 해보면 냄비 밥은 부르르 끓어가지고 냄비에서 좀 약간 보글보글한데 이 가마솥에 밥은 천천히 그리고 은근히 은근히 뜸을 들이듯이 느긋하게 은근하게 푹 하라는 것은 무슨 일을 하더라도 느긋하게 진행을 하고 음, 좀 편안한 마음으로 매사에 서두르지 않는 마음으로 일을 진행을 하시면은 굉장히 음, 좋은 앞으로 발전이 많은 그런 캐입니다. 자, 이상과 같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음, 설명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양력 오월 십이일 일요일의 운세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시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내일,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